자, 이스트와 연인이 돼서 발효로 시작해서 발효로 끝나는 제빵 기능사 자격증을 저와 같이 취득해 보겠습니다. 오늘은 제가 제일 좋아하는 빵도넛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배합표대로 계량이 끝났고요. 반죽을 시작해 보겠습니다. 네, 일 단을 넣고 물과 계란을 넣으시고요. 자, 기계를 올리신 다음에 자, 일 단으로 이 분 일 단계까지만 돌려보겠습니다. Pick up stage, 그리고 clean up 단계에서 이제 유지를 넣겠습니다. 이 분 후에. 자, 이렇게 해서 모든 가루 재료가 수화가 끝났거든요. 지금.